우리나라 정치인 한 사람한테 덕담을 건넬 수 있다면 누구에게 어떤 덕담을 설 명절을 앞두고 건네시겠습니까? 자유롭게 의견 보내주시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부터 짚고 가죠. 미스터 송.
예, 한국갤럽이 지난 십칠 일부터 십구 일 사이에 어, 전국 남녀 이십, 십팔 세 이상 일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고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됩니다.
네.
아, 작년 말까지 칠 주 연속 상승을 했었죠. 그리고 이번 저 올해 들어서 첫 조사에서 이 퍼센트 포인트가 떨어져서 삼십오 퍼센트 긍정평가 그렇게 됐는데 오늘 조사에서는 다시 일 퍼센트 포인트가 소폭 상승해서 삼십육 퍼센트, 그리고 부정평가는 또 오십오 퍼센트를 기록해서 지난주보다 이 퍼센트 포인트 하락을 했습니다.
네.
주로 이 국민의힘 지지층 그리고 육십 대 이상, 그러니까 기존 지지층에서 이 상승세를 이끌었다, 그렇게 분석이 되고 있죠.
그동안은 해외만 나갔다 오면 지지율 하락세 양상이었는데 이번에는 소폭이지만 상승했습니다. 두 분 이 결과 어떻게 해석하는지 김홍국 박사님?
일단 잘한 것도 외교라고 긍정적인 층에서도 얘기하고요. 다 잘못했다라는 얘기도 또 외교에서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특히 발언 부주의라든가 이런 부정적인 요소도 짚었는데요. 그러나 또 대통령이 해외 순방 나가서 여러 가지 뭐 경제라든가 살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 이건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는데 역시 긍정평가에서 노조 대응이 칠 퍼센트 포인트로 나타났어요. 다시 말해서 보수적인 그런 진영에 있어서는 윤 대통령이 노조에 대해서 강경한 대응을 하고 있는 것이 긍정평가를 받았는데 반면에 이게 또 진보층에서는 독단, 일방적 소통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평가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양날의 검처럼 작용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지율이 계속 상승하기는 좀 어려운 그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그래서 정말 국민과 빨리 소통하고 협치하고 하면서 뭔가 길을 만들어야 윤 대통령의 지지율이 올라갈 수 있을 거다. 그래야 동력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네, 송모 원장님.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 들어서 너무 극단적으로 편갈림 현상이 나타난다, 이런 분석 기사가 요새 많이 나오거든요. 이 오늘 그 상승 이유를 보면은 긍정평가 상승 이유 일 위가 외교고 부정평가 일 위가 또 외교입니다. 그런데 상승평가 그 일 위 긍정평가는 십칠 퍼센트가 어 잘한다고 뽑았고 십오 퍼센트는 잘못했다. 똑같은 현상을 놓고. 그런데 그러니까 긍정평가를 하는 쪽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의 뭐 세일즈 외교, 뭐 삼백억 달러 투자 유치 이런 부분에 초점을 맞춘 것이고, 그리고 부정평가하는 쪽에서는 그런 부분보다는 이란을 적으로 이야기한, 그러니까 그 부정, 부정평가 이후 일 위가 외교 십오 퍼센트, 이 위가 실언 부주의 십 퍼센트입니다.
네.
그러니까는 이 윤석열 대통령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에서는 다른 뭐 세일즈 외교 이런 것보다는 실언, 그리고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쪽에서는 아, 실언 그 정도야 뭐 그 충분히 용납할 수 있어, 수용할 수 있어.
네.
그런데 삼백억 달러 투자 유치 받은 것, 이렇게 극명하게 나눠버렸죠.
네. 자, 알겠습니다. 자, 지지율 조사 좀 봤고요.
자, 유에이이의 적은 이란이다. 예? 이 관련해서 어제 이란 외교부가 테헤란 한국 대사를 초치한 데 이어서 우리 외교부도 이란 대사를 서울에서 맞초치했습니다. 자, 어떻게들 보시는지 김홍국 박사님.
일단 초치라는 게 좋은 상황이 아니거든요. 대개 이제 일본에서 망언을 하거나 뭐 야스쿠니 신사참배라든가 극단적인 상황이 벌어질 때 상대국 대사를 이제 불러서 거기에 대해서 항의하거나 또는 입장을 설명하는 건데요.
유감 표시하고 그러죠, 보통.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이란에 대해서는 이란에서는 우리에게 아주 이 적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강경하게 대응을 한 거고요. 우리는 사실은 이걸 설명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서로 간의 양자의 이 초치의 입장이 좀 다릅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은 저는 굉장히 어렵다. 왜냐하면 일, 이란에 대해서 이렇게 자꾸 적으로 돌리는 분위기에 대해서 이란에서 나오고 있는 외교부라든가 이란 각계에서 나오는 반응들이 아주 좋지가 않습니다. 자칫하면은 이게 우리 여러 가지 이 해협을 지나는 우리의 선박이라든가 다시 과거처럼 뭐 나포 위기도 있을 수 있고요. 또 관계에 있어서 상당히 어려운 국면도 있을 수 있고요. 더군다나 저는 저는 걱정되는 것이 여기 대통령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꾸 국민의힘 의원들이 뭐 이란을 깡패 국가, 악의 축 이렇게 미국이 했다라고 이 발언을 자꾸 부추기는 거예요. 이때는 이란을 잘 달래고 설득하고 설명해서 이란에게 우리의 입장을 이해시키도록 해야 되는데 도리어 반대 모습 나타나고 있는 거.
네.
저는 빨리 이 정말 이 맞초치 상태를 해결하기 위해서 총력을 기울여야 된다. 대통령 유감 표명도 좀 있어야 된다고 보고요.
우리 서울에서 우리 정치인들이나 언론에서 이야기하는 그 모든 보도나 발언도 여기 서울 주재 이란 대사관에서 다 모니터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아, 당연히 하겠죠. 당연히 실시간, 실시간으로 다 보고가 되겠죠.
다 본국에 보고를 할 텐데 송 본부장님은 어떻게 보세요?
아, 그러니까 약간의 이 국민의힘 지지층에, 아, 국민의힘 당, 당직자들 중에서도 전진석 비대위원장 같은 경우도 뭐 못할 말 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렇게 지금 대응할 것은 아닌 것 같고 다만 지금 이란이 특수한 환경 때문에 이 문제를 좀 어, 부풀리는 측면이 있습니다, 분명히.
예.
그래서 어, 이란 외교부가 한국 대사를 초치를 해서 만약에 이 이란 적 이 말, 이 말만 가지고 항의를 했으면은 우리나라 외교부가 이란 대사를 초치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그 말만 한 것이 아니고 한국 대사를 초치를 해서 이 그 엔피티 그 조약 위배 아니냐, 윤석열 대통령이 저번에 그 핵 자체 보유할 수 있다는 발언을 한 것을 놓고, 예, 그것을 놓고 엔피티 그 핵 확산 금지 조약 위배, 위배 아니냐 이런 말까지 했고, 또 심지어 이 이란 자산을 동결한 그 조치에 대해서 미국이 동결을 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같이 동참을 한, 한 거죠.
예. 자체 핵 보유론 얘기했을 때. 네.
국제사회에서 제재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석유값으로 줘야 될 돈 칠, 팔조 원.
칠십만 달러, 칠십만 달러.
예. 칠십만 달러인가요?
아, 칠십억 달러, 칠십억 달러.
칠십억. 예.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칠, 팔조 원 어찌 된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그게 칠십억 달러가 이란이 해외에서 동결당한 돈 중에서 가장 많은 액수입니다.
예. 예.
자, 그래서 그런 것까지 이야기를 하면서 일단 쌓인 불만들을 이란이 한국 대사를 초청을, 초치를 해서 쌓인 불만을 다 이야기를 하니까 우리 대, 그 외교부 입장에서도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을 해야 되니 이란 대사를 초치를 한 거죠.
예. 네. 자, 근데 혹자 얘기 들어보면 이란의 외교부보다도 더 무서운 게 이란에서 이란 혁명수비대다. 예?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군부가 더 무섭다는 얘기도 있던데. 자, 김홍국 박사님. 그래서 일각에서는 우리나라가 특사를 보내거나 고위급 대화가 이루어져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는데 대통령실에서는 너무 그건 오바다 이런 평가도 나오고 어떻게 보세요?
저는 그건 오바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금 외교 상황이 심각, 심상치 않은 분위기거든요. 제가 이제 한국 협상학회 뭐 거기에서 부회장도 오래 맡았고 협상 문제를 많이 다뤄왔습니다.
네.
이, 이렇게 부정적인 언어들, 이란에서도 지금 적이라는 단어로 해서 계속해서 부정적인 언어들이 나오는데 우리가 또 같이 부정적으로 하면요, 부정적 메시지들을 서로 계속 충돌하면 상승 효과, escalating 효과가 나타납니다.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파국이 올 수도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저는 당연히 특사 고위급도 해야 되고요.
네.
외교부는 설명하고 이란이 하는 조치에 대해서 자꾸 부정적인 비난보다는 어떻게 하면 이란과 여기서 상황을 제대로 만들 것인가, 화해의 무드를 만들어야 되고요.
송 본부장님 어떻게 보세요?
아니, 그러니까 상황을 좋게 만든다고 해서 어떤 고위급 특사, 총리급 특사 얘기까지 나오는데 그렇게 하면은 지금 이란의 페이스에 좀 말려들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봐요. 왜 그러냐면 지금 이란이 그때 그 히잡을 미착용한 여성이 그 의문사를 당했죠.
예.
그 사 개월, 오 개월째 지금 대규모 시위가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또 핵 개발 때문에 미국과 국제사회 제재를 받으면서 경제난이 지금 상당히 커요.
그렇죠.
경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상황에서 마치 이 문제를 가지고 어떤 이것을 위기 탈출의 지렛대로 삼으려는 그런 움직임도 있다는 거죠. 그 미국의 제재를 뭐 국제사회 제재를 풀어보겠다는, 그러니까 이 엔피티 이야기까지 하고 이 동결 자산 이야기까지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 이란의 어떤 전략을 정확히 파악을 하고 난 뒤에 어떤 조치를 뭐 특사를 보내든지 해야지. 지금 이것만 가지고 특사를 보내서 과연 그 우리에게 국에게 도움이 되겠느냐, 그 부분은 좀 판단을 해봐야죠.
네. 그러면 지금은 특사를 뭐 보내는 그거보다는 이란의 진입 파악을 좀 더 해봐야 된다.
아, 그리고 또 단지 이제 진입 파악도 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내일 귀국을 하죠. 아마 기내 회견이 아마 이번에 있을 텐데 엠비씨 기자 같이 갔으니까 기내 회견 같은 데서 이 문제에 대한 대통령의 입장을 분명히 해야지.
네. 네.
지금 대통령실에서는 적이라는 말이 어, 좀 순간적으로 나왔고 적하고 한 템포 쉬어서 이 좀 가장 위험한 상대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기 때문에 적이라는 말을 내가 꺼내고 싶은 게 아니다. 이 정도는 또 유감 표명을 할 수 있겠죠.
알겠어요. 네.
저는 좀 걱정이 됩니다. 왜냐하면 자꾸 대통령의 강경한 페이스에 말려서 이 상황을 조기에 해결하지 않으면 이 상황이 점점 악화될 수 있거든요. 이란이 외교력이 아주 뛰어난 나라입니다. 과거에 미국과 직접 팔레비 왕조뿐만 아니라 미국과 직접 대결할 정도로 상당히 강한 외교력을 갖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자꾸 이 상황을 유야무야하는 듯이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대한민국 외교력이 시험대에 오르게 되고 상황 파국 갈 수 있는 것들 걱정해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두 분의 의견 충분히 들었고요. 그리고 이러다 보니까 이 호르무즈 해협에 있는 우리 상선들, 유조선들 또 상선들 걱정하는 목소리가 많은데 이 년 전이잖아요. 우리 선박이 이란 혁명 수비대에 나포되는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호르무즈 해협이 이란 앞바다입니다. 이란 앞바다인데 그 호르무즈 해협을 통해서
그렇죠. 그러니까 이란하고 이번에 방문했던 유에이이 그, 예, 그 해협이죠.
아랍, 아랍에미레이트 그 사이에 예, 그래서 좁은 해협인데 그 호르무즈 해협에 한국으로 수, 그 들어오는 원유의 칠십 내지 팔십 퍼센트가 거길 통과해요.
좁은 해협인데. 예.
그래서 한국의 원유선들이 수시로 떠나던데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우리 선박이 이란 혁명수비대, 조금 전에 말씀하신 혁명수비대에 납포돼서 억류 한 삼 개월 동안 억류가 됐었죠. 그 이유가 뭐냐면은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한국에 있는 동결자금 칠십억 달러.
그렇죠. 왜 돈 안 주냐?
예, 그거, 거기에 대한 불만. 근데 우리 정부 입장에서는 국제사회가 미국을 주도로 국제사회가 공동으로 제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한국 단독으로 할 수가 없는 그런 사정이 있는 거죠.
네. 자, 그러면 그 여야 입장이 뭔지 요 얘기까지만 한번 들어볼게요. 민주당은 입장이 뭐예요, 지금?
민주당은 외교 참사다라고 지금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이 내놓고 있는 발언은 이란은 전통적인 우호 협력국인데 자칫 이 상황으로 아크 부대 또 상, 상선 외교, 뭐 선박까지도 나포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다. 그렇게 그런 입장에서 일단 적을 줄여야 되는데 적을 늘리는 한심한 대통령이다. 외적 실언이다.
네.
이것이 이제 민주당 입장이고요. 이걸 빨리 풀어야 된다. 해외 순방 리스크 다시 발생했다라고 굉장히 비판적인 입장인데 이 부분 정말 야당에서는 이런 얘기할 때 여당이 좀 더 이런 부분들을 잘 받아들여서 풀어나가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 여당은요?
여당은 일단 뭐 과격한 발언도 나오지만 전반적으로는 어, 윤석열 대통령이 어디서 발언을 했는지를 봐야 된다. 아크 부대거든요. 그 파병한 부대.
네.
아크라는 게 아랍어로 형제입니다.
예.
그래서 거기서 발언도 우리의 형제 국가인 아랍에미레이트 안보를 안보가 바로 우리의 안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나왔던 것이기 때문에 어떤 의도를 가지고 한 말이 아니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조금 전에 그 여론조사에서도 봤다시피 사실상 큰 이 경제적 성과를 얻었는데 이것이 그 실언 논란으로 묻히면 안 된다. 대체적인 분위기죠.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정치인 한 명한테 설 연휴를 맞아 덕담 보내달라고 청취자 여러분께 말씀드렸는데요. 두 분 소개하겠습니다. 대통령한테 덕담하고 싶어요. 새해는 공부를 좀 하셔서 실수 없는 훌륭한 지도자가 되시길 바람하지 않습니다. 또 다른 분은 저는 나경원 전 의원한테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입니다. 네, 나경원 전 의원 얘기 좀 해봐야 될 텐데 국민의힘 전당대회 얘기입니다. 김기현 의원 지지율이 지금 뭐 압도적 일 위를 계속 달리고 있어요.
이 상승세 원인 어떻게 분석하고 있는지요, 송 본부장님?
일단 압도적인 일 위가 이 국민의힘 지지층에서죠.
예.
그런데 지금 국민의힘 지지층에 대한 압도적인 일 위가 중요한 것이 백 퍼센트 당원 투표이기 때문에 중요하긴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쨌든 윤심, 이른바 윤심이 김기현 의원에게 실렸다는 것이 거의 뭐 지금 확인이 되는 상황이죠. 그리고 어, 나경원 전 의원은 이 윤심에 반해서 지금 출마를 강행을 하려고 한다. 왜 이렇게 해서 국민의힘 지지층이 김기현 의원 쪽에 결집을 하느냐 하면은 이준석 트라우마 때문이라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정권이 교체돼서 국정운영을 시작을 했는데 집권 여당 대표가 같이 호흡을 맞추지 못했죠. 윤석열 대통령의 표현대로 내부 총질.
그 소위 그 내부 총질.
<laughs> 예, 내부 총질.
예.
그러니까는 그런 그 당대표는 곤란하다. 그래서 나경원 전 의원이 윤석열 대통령과 대립각을 세우는 모습을 보니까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최소한 어, 김기현 의원에게 표가 쏠리는 그런 상황이죠.
음. 네. 김홍국 박사님은?
일단은 대통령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전반적으로 당을 장악하고 국정에 이 고삐를 쥐겠다는 그런 흐름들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이제 초선 의원들까지도 뭐 거의 대부분이 다 거기에 동참해서 나경원 의원을 비난하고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다시 말해서 나경원 의원 소위 말하는 비주류들이 지금 좀 궁지에 몰리고 역시 대통령 아직 임기 초반이기 때문에 밀어줘야 된다는 그런 당내 분위기가 결집하고 대통령실이 사실상 총력전을 펼치고 있지 않습니까? 비서실장, 전례 없는 비서실장 입장까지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결집을 하는 분위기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 김기현 의원이 이 상승세 속에서 연일 전에는 뭐 김장연대 이런 얘기하다가 요새 그 얘기 안 하고 연포탕 얘기를 합니다.
연대 포용,
연대 포용 탕이 뭐죠?
탕, 탕평.
탕평이죠. 네.
탕평, 연대 포용 탕평. 예. 그리고 또 장제원 사무총장 설, 예, 김장연대 때 나왔던 이, 이 설에도 선 긋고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일 등의 자신감이죠. 일 등의 자신감.
자신감이다.
지금 뭐 김장연대를 넘어서 더 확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나경원 전 의원에게도 심지어 손을 내미는데, 그리고 가장 부담이 됐던 게 장제원 사무총장설이었어요. 뭐냐면은 김찍장 이런 말이 나왔거든요.
김찍장.
김기현 찍으면은 장제원 사무총장 된다.
어,
그런데 사무총장이 총선 때 공천에 어디 실무적인 역할을 합니다.
오,
그래서 사무총장 자리가 공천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김기현 대표 장제원 사무총장이 되면은 실세 사무총장이 공천을 쥐락펴락할 것이다. 이런 말이 지금 정치권에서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선을 딱 그렇게 시작을 한 거죠.
예. 음, 그러니까 자, 김기현 의원 어디 인터뷰 보니까 만약에 자기가 당대표가 되더라도 대선 나갈 생각 없고 당직자 아직 정해놓은 거 없다 이런 얘기까지 했더라고요.
대통령 할 생각 없다는 말도 있죠. 네.
자, 김홍국 박사님은 이제 안철수 의원이 김기현 의원을 향해서 공세를 또 이어가고 있어요.
계속 공세를 이어나가고 있죠. 왜냐하면 어쨌든 압도적인 일 위로 올라섰고 물론 오차 범위 내도 있지만 또 오차 밖으로 벗어나는 그런 지지율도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안철수 의원으로서는 최대한 경계하고 특히 나, 나경원 의원이 이제 날개가 좀 꺾인 상황이잖아요.
예.
그래서 수도권에서 연대를 통해서 김기현 의원을 꺾을 수 있다. 특히 결국은 수, 선거는 수도권에서 결정되는 것 아니냐. 어제 서문시장 뭐 방문해서 이제 그런 얘기를 했고요.
예.
특히 여론조사 관련해서도 이 지지도를 물어야 되는데 적합도를 묻는다.
예.
면접원 여론조사를 한다면 자기가 일 등한 것도 나타난다면서 아주 강한 견제를 하고 있는데 결국은 연대를 통해서 김기현 의원을 꺾을 수 있다. 결선 투표에서 이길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 보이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안철수 의원 입장에서는 어때요? 나경원 의원이 아직 본인의 이제 이 향방에 대해서 결정을 안 했습니다만 안철수 의원 입장에서는 나경원 의원이 출마하는 게 좋을까요? 나쁠까요? 어떻게 보세요?
간절히 바라고 있죠. 예.
간절히 안철수 의원 바라 왜, 왜 바라는 거예요?
결선 투표제가 있기 때문에 일단 김기현 의원이 지금 일 위를 달려도 과반수를 하지 못할 경우에 그러면 삼 파전이면 과반수 하기가 사실상 좀 어려워지기도 해요.
아, 네,
삼 파전 세 개로 나뉘기 때문에 유승민 전 의원이 출마하면 사 파전까지 되죠.
예, 그렇죠.
그래서 오십 퍼센트를 넘기지 못하게 해서 결선 투표제로 가야지 안철수 의원에게는 기회가 생기는 거죠.
예.
그래서 안철수 지지층 그리고 나경원 지지층이 결선 투표에서 같이 힘을 모아서 일 위였던 김기현을 꺾을 수 있다.
아니 근데 그런 전제라면은 안철수 의원이 이 등을 해야 된다는 전제하에 가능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어.
이동을 본인이 자신을 하는 것이죠.
나경원 의원이 삼 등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등 싸움을 하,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예.
이등 싸움을 하면은 이등해서 당권을 잡을 확률이 커지는 겁니다.
예.
그런데 만약에 그 양파전, 양파전이 되면은 지금 추세대로면은 이 김기현 의원이 오십 퍼센트를 넘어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삼 파전을 원하는 거죠.
네. 자, 이 나경원 전 의원이 말이죠. 보니까 어젠가 윤석열 대통령한테 공식 사과할 거다 이런 보도가 어디서 한번 나오긴 했는데 나 전 의원 측이 여기에 대해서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죠. 이 보도가 어떻게 나왔냐면 어제 보도가 오늘 오전에, 오늘 오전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나경원 전 의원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어, 사과를 하고 어, 본인이 뭐 잘못했다는 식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풀어나갈 거다 그렇게 했는데 어, 그 박종희 그 캠프에서 지금 중요한 역할을 하는 박종희 전 의원이 뭐 그런 논의는 있었지만 결정된 바는 없다 이렇게 일단락을 그었는데 이 이야기는 뭐냐면은 나경원 그 전 의원 안에 캠프에서도 여러 가지 갑론을박이 있다는 거죠.
네. 음, 음.
출마 여부 문제를 놓고 또는 사과 문제를 놓고 여러 가지 이견이 있다는 것이 노출됐다고 봐야죠.
네, 알겠습니다. 자, 송범 부장님, 그 윤상현, 안철수 두 의원하고 이 수도권 연대 가능성 얘기가 나오던데 어때요? 진정 가능성이?
아, 그러니까 이것이 지금은 결선 투표가 있기 때문에 어, 이 세 사람, 그러니까 수도권을 기반으로 하는 나경원, 윤상현, 안철수 그 결선, 그러니까 경선 전에 같이 단일화할 가능성은 낮아요.
네.
그 대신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등 싸움을 하면은 이 등이 세 사람 중에 누가 되든 나머지 두 사람이 지원을 하기로 그런 그 연대는 같이 연대라고 뭐 그렇게 해서 지역 연대는 맺을 수가 있죠.
음, 알겠어요. 자, 이제 뭐 언제 입장을 밝힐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보세요, 김홍 박사님, 나경원 전 의원?
나경원 의원 사실은 좀 쉽지 않은 상황이죠. 지금 기세도 많이 꺾였고 특히 가족 문제까지 이제 계속 거론이 되니까요.
네. 네.
어, 이, 쉽지 않은 그런 국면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음, 뭐라고 예측을 못 하겠다. 나올지 안 나올지.
좀 나오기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박종희 대변인 입장 얘기 들어보면 출마 장소까지 지금 살피고 있다는 얘기 들어보면 나올 것처럼 또 얘기하고 그러던데요.
그러니까 정의를 불태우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출마 장소를 보수의 상징적인 곳에서 설 연휴 이후에
음. 그러니까 송 본부장님도 예측 못하는 거죠 지금.
아, 저는 예측은 어느 정도는 합니다.
어, 뭐로, 뭘로 예측해요?
저 출마하는 걸로요.
지난주에는 안 한 걸로, 안 하는 걸로 왔잖아요.
아, 지난주에 제가 출마하는 걸로 했고 하는 걸로 했고 배종호 교수가 안 하는 걸로 했어요.
아, <laughs> 하기로 했습니까? 알았어요. <laughs> 자,
아마 더 거센 공격이 올 겁니다.
그래요.
출마에 대한 입장이 나오기 시작하면요.
예, 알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출마 어렵다고 봅니다.
자, 예, 어렵다. 분명히 출마한다. 예, 두 분 생각이 예, 분명히 빼고 가겠습니다.
아, 분명히는 아니고요.
<laughs> 자, 방송 들으시면서 청취자분들이 사사구구님께서 이란을 상대로 무역하는 사람은 어쩌라고 그럽니까? 제발 좀 그러지 말아요. 또 다른 청취자는 변명하느라 국력을 소진시키지 말아야지요. 네. 자, 오늘 정치파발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두 분 감사합니다. 설 명절 잘 보내시고요. 자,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설 잘 보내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이어서 교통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고속도로 상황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황숙진 리포터 전해주세요.
네, 각 고속도로 귀성길 차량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래도 서해안 고속도로 목포 방면 정체 길이는 조금은 줄어든 상태입니다.